신약성경 89쪽, 각자가 가진 성경의 페이지가 한 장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장 8절로 14절까지, 신약성경 89쪽 누가복음 2장 8절로 14절 한 절씩 나누어 교독 돌아가겠습니다. 한 절씩 나누어 교독합니다. 제가 2장 8절, 여러분들이 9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2장 8절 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그들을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 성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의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하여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함께 하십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기쁜 성탄입니다.
기쁜 성탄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인사조차도 요즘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교회 아니면은 밖에서 메리 크리스마스 할 그런 그 여유도 없지만 또 그렇게 인사도 하는 것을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러나 교회 안에서만큼은 우리가 아기 예수님의 이 탄생에 대해서 정말 기뻐하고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번 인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큰 닭장에 이제 많은 닭을 기르고 있는 부잣집의 머슴이 있었어요. 그 머슴의 이름이 바위입니다. 바위. 근데 이 바위가 하루는 이 닭장에 있는 이 닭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저 닭들은 참 팔자도 좋지. 먹고 자고 거기에다 노래까지 부르니 얼마나 좋아. 근데 어느 날 이제 이 닭들에게 모이를 주면서 이 말을 겉으로 내뱉었어요. 야, 너희는 무슨 그 팔자가 그렇게 타고났길래 하루 종일 놀고 먹고 자고 노래만 하냐. 근데 주인이 이 말을 지나가다가 들은 거예요. 바위의 이 푸념을 들은 주인이, 그래? 그럼 너도 한번 닭장에 있는 닭처럼 한번 지내봐. 그리고 닭장 안에 넣어놔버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닭장 안에 있는 이 바위에게 아침 저녁으로 먹이를 주는 거죠. 그리고 또 먹이뿐만이 아니에요. 그 안에서 이제 잠도 자라고 잠자리도 깔아줬어요. 거기다 그러면 너 노래까지 해봐 그러면서 거기다 또 악기까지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이 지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바위가 그 아래서 주인을 향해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는 거죠. 주인님, 주인님, 내가 밤낮 열심히 쉬지 않고 일할 테니까 제발 이 닭장에서 좀 꺼내주십시오. 더 이상 이 닭들처럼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요, 사람은 자유의 이 기쁨 속에서 일하며 사는 것이 참된 행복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사람에게는요, 뭐니 뭐니 해도 자유의 기쁨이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은 하늘의 천사들이 이제 예수님의 탄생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에서 탄생하시던 그날 밤에 하늘의 천사들은 이제 목자들에게 온 백성, 곧 모든 사람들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 큰 기쁨의 이 좋은 소식은 마구간에서 일어난 최대의 경사였다라는 거죠. 여관과 마구간에는요 차이가 있습니다. 아주 대조를 이루고 있는 곳이에요. 여관은 사람들이 유하는 곳이지만은 마구간은 짐승들이 거하는 곳입니다. 우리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주가 탄생하셨는데 어디에서 탄생하셨느냐? 짐승들이 거하는 마구간에서 탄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구간에서의 예수님의 이 탄생은 온 인류에게 최대의 경사이면서 큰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구간에서 예수님은 나셨지만은 그럼에도 온 인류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마구간에서의 이 경사, 이것이 온 인류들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느냐? 그것은 우리들이 예수를 통해서 구원을 얻으면서 하늘에는 영광이, 땅에는 바로 경사가 온 인류 최대의 경사가 되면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쁨에도 종류가 있어요. 보통의 기쁨이 있고 정말 아주 큰 기쁨이 있고, 또 보면은 작은 기쁨이 있고 더 큰 기쁨이 있고, 이렇게 이 기쁨의 종류에 따라서 내용과 질이 다르다라는 거죠. 이렇게 기쁨을 구별하는 이 이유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큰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째 보니까 큰 기쁨은 공통적으로 사람이면 누구든지 기뻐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늘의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느냐? 온 백성. 한번 따라합시다. 온 백성.
온 백성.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해줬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어느 한 사람 어느 누구에게만 한정적으로 기쁜 소식이 아니라 온 백성에게 미쳐줘야 되는 것이 바로 큰 기쁨이라는 거죠. 두 번째 보니까 큰 기쁨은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구적인 기쁨이어야 한다는 거죠. 한번 이렇게 깔깔깔대고 웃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리의 마음에 샘솟듯 그 기쁨이 보존되어지고 그것이 계속적으로 우리의 삶에 흘러 넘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보니까 큰 기쁨은 어떤 환경이나 여건에 좌우되지 않는 불변의 기쁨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기뻤는데 내일은 슬프고 이런 것이 큰 기쁨이 아니라는 거죠. 내게 주신 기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기쁨은 변하지 않는 기쁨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기쁨은 정말 변하지 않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 하박국이 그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하박국 3장 17절로 19절에 보니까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이 기쁨이 바로 큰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큰 기쁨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분이세요. 비록 마구간에서 나셨지만은 그럼에도 온 인류를 구원하실 큰 기쁨의 소식을 예수님이 친히 가지고 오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탄생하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한번 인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의 이 마음의 기쁨, 우리의 이 노는 날로 인해서 마음의 기쁨이 넘치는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구간에서 나셨지만은 온 인류에게 미칠 이 큰 구원의 소식을 친히 주시고자 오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 자체가 마구간이지만 그럼에도 큰 기쁨 소식이면서 큰 기쁨의 축복이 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온 인류에게 바로 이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구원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날이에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 탄생을 통해서 얻어지는 이 큰 기쁨의 축복을 우리가 오늘 발견하면서 예수님의 이 탄생을 함께 크게 기뻐하면서 영광 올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첫째는 임마누엘의 기쁨이 있어요. 따라합시다. 임마누엘의 기쁨.
임마누엘의 기쁨.
임마누엘이 뭔지 아는 우리 어린이, 임마누엘이 뭔지 아는 사람, 임마누엘의 뜻. 우리 지훈이 뭐야? <laughs> 모르겠어요. 자, 우리 아는 사람. 그래, 강민이. 뭘까? 임마누엘의 뜻. 우리 중등부도 괜찮아. 임마누엘의 뜻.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누구예요?
하나님.
찬빈이? 아, 찬빈이 이따 선물 하나 주세요.
맞췄는데?
<laughs> 그래, 임마누엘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 하늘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사건이 오늘 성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죄로 인하여서 멀어졌던 인간, 죽었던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으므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 속에 친히 오셔서 동거하시는 계기가 된 것이 오늘 성탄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성탄을, 예수님의 이 탄생을 최대의 경사로 우리가 생각하고 큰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옛날 파사 나라에 아주 어질고 현명한 왕이 살았어요. 그는 자기 백성을 끔찍하게 사랑한 왕이었어요. 하루는 자기 백성을 끔찍하게 사랑한 나머지 백성들의 이 실정을 좀 살피고자 친히 이제 왕복을 벗고 거지 옷을 입고 이제 밖을 나간 거예요. 초라한 이제 거지 옷을 입고 이제 변장을 하고 스스로 거지가 돼서 이제 가난한 사람들 가정들을 이제 방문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를 만난 사람들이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지가 왔는데 얼마나 극진히 대접하는지 자신들이 입는 것을 다 꺼내다가 이 거지를 대접해 주는 거예요. 비록 자신들도 못 사는데도 불구하고 왕이 거지로 변장했지만은 그럼에도 거지인 줄 아는 거죠. 그래서 그 거지를 열심히 대접해 줬어요. 있는 음식들을 다 가져다가 대접해 줬어요. 그렇게 이제 왕이 이제 대접을 받고 이제 왕궁으로 돌아온 거예요. 거지의 복장을 다 벗고 이제 왕복의 차림을 다시 입고 이제 자신이 방문했던 그 집의 사람들을 다 초대했습니다. 왕궁으로.
근데 사람들이 그때서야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아, 내가 밥을 차려주고 내가 이렇게 따뜻한 국을 대접한 이 거지가 왕이었구나라는 사실을 그때서야 눈치챈 거예요. 그때 이 왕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무언가 청이 있으면은 내게 좀 말해라. 그럼 내가 너희들에게 그 청을 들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때 그 가난한 사람들은요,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왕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왕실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초라하기 그지없는 우리들의 이 처소를 찾아주신 왕이시여, 너무나 감사합니다. 형편없는 우리의 음식들을 드신 것만 해도 저는 황공합니다. 왕께서는 이미 우리들에게 넘치는 큰 기쁨을 주셨습니다. 왕께서 자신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왕을 경배하면서 왕을 이 가난한 사람들이 칭찬했더라는 거죠. 그래요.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친히 찾아오신 이 사건이 곧 구원자 예수님의 탄생이에요. 이것이 가장 큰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이 임마누엘의 이 큰 기쁨을 이사야 선지자는 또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이사야서 41장 10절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오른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 마음속에 함께 하셔서 영원토록 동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시겠다 약속하신 이 예수님의 이 약속이야말로 우리들에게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죄사함의 기쁨이에요. 따라합시다. 죄사함의 기쁨.
죄사함의 기쁨.
사람의 참된 기쁨은 죄로부터의 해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를 얻는 기쁨이에요. 사람과 짐승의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은 자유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자유를 사모하는 마음. 그리고 그 자유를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거예요. 소는 죽을 때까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끌려다니면서 그 불평을 모르고 열심히 일을 해요. 근데 사람은 노예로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노예로 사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이 자리에 아무도 없을 거예요. 바로 그런 거죠. 짐승과 사람의 다른 점이라는 거. 죄의 노예로 사는 것을 원치 않는 것이 사람이에요.
화인 맞은 이 양심의 이 노예로 사는 것, 이걸 원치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기쁨과 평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려움과 불안과 악몽과 때로는 정말 뭐랄까 좀 가슴 떨리는 일들, 이런 것에 얽매여서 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죠. 우리가 한때 북한의 이 핵 문제로 인하여서 정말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들이 있었어요. 물론 지금도 그것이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그때의 마음과는 조금은 다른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좀 악몽에서 벗어났다, 두려움에서 벗어났다, 가슴 떨리는 일로부터 벗어났다, 이런 생각을 갖는 거죠. 그래요, 여러분. 죄에서 자유함을 받는 이 기쁨은 정말 소중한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죄사함을 받는 이 기쁨은 구원자 예수님의 이 탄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찍이 선지자 이사야가 이렇게 말씀해요. 이사야서 53장 5절로 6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해요. 구원자 예수님의 이 탄생과 함께 죄사함의 이 큰 기쁨으로 날마다 날마다 찬송하며 은혜로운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구원의 기쁨에 따라합시다. 구원의 기쁨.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거나 어떤 섬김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일생 동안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우리들을 섬기셨고 봉사하셨고 헌신하셨고 끝내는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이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1절 한번 다 같이 볼게요. 우리 주일학교 학생부 한번 다 같이 볼게요. 11절. 11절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본문 11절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함께 봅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가 주시니라.
아멘. 곧 그러면서 주시니라 이러는데 다시 한번 볼까? 시작. 오늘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그리스도에 대한 말들을 자꾸 하지 못하니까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러는데, 우리 그리스도를 자꾸 고백하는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주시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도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탕자의 비유가 있어요. 탕자. 탕자가 뭔지 아는 학생? 탕자. 탕자. 탕자가 누구야? 탕자. 탕자가 어떤 사람이야? 우리 학생부. 탕자. 탕자가 어떤 사람이야? 탕자. 탕자는 탕자야? 탕자. 탕 하니까 잘해. <laughs> 탕자. 탕자는 집을 나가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이제 그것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다시 돌아온 사람을 탕자라 그래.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이 탕자는 자기 몫을 다 챙겼어. 아버지로부터 자기 몫을 다 챙겨가지고는 그것을 가지고 아버지 품을 떠나서 먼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 다 그 재산을 다 쓰고 이제 어떻게 되느냐? 그 물건 이제 가지고 있던 재산이 다 떨어지니까 이제 그때서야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아버지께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아버지, 내가 그때는 너무나 잘못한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잘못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아버지, 저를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그 편지를 받고 너무나 감격한 거예요. 그래, 너가 언제라도 돌아오면 내가 받아주겠다. 그래서 이 아들이 이제 결심을 하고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기차를 타고 아버지께 갑니다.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들 다 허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 잘못을 깨닫고 이제 아버지께 돌아가는데, 이제 저기 기차에서 내려서 이제 걸어오는 그 아들을 아버지가 어떻게 하느냐? 그 아들을 보고서는 이제 달려가서 아들을 맞아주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아들이 자기 자신에게 와서 무릎 꿇고 아버지 잘못했어요 이렇게 손으로 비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먼저 그 아들을 보고서 달려가서 아들을 껴안아주고 입을 맞추고 그 옷을 다 벗겨서 새 옷을 입혀주고 새 신발을 신겨주고 그렇게 이제 하고 잔치를 벌려주는 거죠. 아버지는 자기 몫을 다 챙겨서 이렇게 밖에 나가서 허랑방탕하다가 빈손 들고 죄와 허물투성이로 돌아온 아들이었지만 반가이 맞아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구원의 축복이면서 구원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구원자 예수님의 이 탄생을 통해서 주어지는 이 구원의 축복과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
죄악과 허물투성이었던 우리들을 예수님이 다 안아주셨어요. 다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보혈로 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씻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구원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마곡간 말구에서 탄생하는 최대의 경사가 일어나지 않았다면은 바로 우리의 이 생명이 어떻게 되었을까? 끔찍하죠. 끔찍해요. 우리의 이 심령 속에 우리의 가정과 교회 안에 그리고 모든 백성 속에 임마누엘의 이 축복, 죄사함을 받는 축복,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는 축복은 얻지 못했을 거라는 거예요. 오히려 사단이 우리들 심령 속에 들끓어서 두려워하며 서로 시기하며 서로 욕심을 부리고 싸우는 그러한 사람으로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떨어지게 했을 거예요. 그러므로 아직도 사단의 지배를 받아서 더더욱 타락해지는 인간과 사회와 죄악으로 어둡고 냄새나는 우리의 이 심령 속에 우리의 이 가정과 또 교회 그리고 이 사회와 이 국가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 탄생의 사건이 오늘도 일어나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이 사회가 깨끗하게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구원자 예수님의 탄생으로 우리 사람들의 변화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거듭나는 인간의 변화가 이루어질 때 오늘 2019년도는 우리들에게 아주 아름다운 소망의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구원자 예수님의 이 능력을 힘입어서 새로운 해를 맞이할 때 기쁨으로 우리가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자 예수님은 죄악으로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고 치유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세요. 건강한 인간, 아름다운 인간, 영원히 소생하는 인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간으로 구원하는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넘치고 그 넘침이 흘러서 이제 이웃과 이 사회 속에 흘러갈 수 있기를, 그래서 이 사회가 이 나라 이 민족이 변화되어져서 정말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나라와 민족으로 바뀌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참으로 큰 기쁨의 소식을 접하는 또 우리가 나를 맞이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죄와 허물을 다 벗어버리게 하시고 큰 기쁨의 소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영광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날 우리가 정말 이 예배 속에서 주님을 맞이하고 또한 이 기쁨의 소식을 함께 또 이웃과 나눌 수 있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